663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한 문자로 정리하여라. 선생님은 x에 관한 문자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보겠습니다. 지금 2x 플러스 y 마이너스 3z는 0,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y 플러스 z는 0일 때, 그때 x 플러스 y 분의 x 마이너스 y 값을 구하라. z죠, 우리 친구들. 죄송합니다. 그럼 선생님 x에 관한 문자로 한번 정리해 볼게. 그렇지? 그러면 먼저 z를 없애볼까? 양변에 3을 곱하면 3, 9, 3. 그러면 더하면 부호가 반대니까 더해야 되겠지? 그러면 5x, 5x 그래? 마이너스 8y. 그렇지, 우리 친구들 0이니까 x에 관한 문자니까 8y는 5x. 그래서 y는 8분의 5x로 x에 관한 y를 x에 관한 문자로 바꿨어. 됐니, 친구들? Y 대신 8분의 5x를 대입하면 오케이 됐습니까? 그럼 2는 8분의 16이지. 8분의 16이지. 8분의 16 더하기 8분의 5는 8분의 21. 그렇지? 빼기 얘는 3이니까 8분의 24죠. 그럼 마이너스 8분의 3이네. 그렇지? 오케이. 됐니, 친구들? 죄송합니다. 그럼 Z 넣으면 안 되지. 8분의 21. 그럼 8분의 21 x 빼기 3z는 0이니까, 그렇지? 그러면 3z는 우리 친구들 8분의 21x가 되겠어. 됐니, 우리 친구들? 양변에 3으로 나누면 우리 친구들, 그렇지? z는 3으로 나누면 8분의 7x가 되겠다. 이렇게 x에 관한 문자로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주는 게 포인트였어. 됐니, 우리 친구들? 됐어요? 그럼 그대로 이제 때려 박으면 되지. 속된 말로 그냥 x에 관한 문자로 했습니다. 그러면 x가 지금 x 플러스 z가 8분의 7x, 8분의 7x, x 마이너스 y가 8분의 5x. 그러면 여기는 8분의 15 x분의, 그렇죠? 8분의 8이니까 얘는 8분의 8에서 온 게 8분의 3x. 약분되죠? 이것도 약분되고. 그래서 15분의 3이니까 5분의 1이 되겠다. 답은 5분의 1이 되겠어. 됐니, 친구들? 소거법 또는 가감법이라고 하지. 소거법을 통해서 선생님은 x에 관한 문자로 이렇게 한 문자로 통일했습니다. 그게 포인트야. 여기 연산은 별 어려움은 없었을 거야. 여기 부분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됐나요? 예.